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토끼띠의 10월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잘 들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10월에 토끼띠 분들은 본인의 계획을 진행하기 전에 여러 번 재확인 후에 하셔야 손해가 없겠습니다. 경솔하게 행동하게 되면 본인에게 오는 운을 놓칠 수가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마음이 급해지게 되면서 실수를 하게 될 수가 있어 일을 이루지 못할 수가 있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 본인이 잘 확인 후에 꼼꼼히 일을 하셔야 실수가 없겠습니다. 의욕만 넘쳐서 무조건 앞으로 돌진하는 식으로 또는 일을 저지르고 보자는 듯이 하시게 되면 성공할 수 없으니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꼼꼼하게 성공의 문턱까지 가는 동안 긴장을 푸시지 마시고 천천히 해 나가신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습니다. 신중하게 차근차근 신경을 써 나가면서 해 나가시는 것이 이달에는 좋겠네요. 누가 돈을 많이 벌었다느니 또는 누가 크게 성공을 했다느니 이런 남의 말만 듣고 계획을 세우지 마시고 확실하게 해도 되는 것인지를 잘 파악하신 후에 진행하시게 되면 헛된 지출은 하지 않겠습니다. 이달에는 아랫사람 또는 외부인 등의 실수를 본인이 책임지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계획한 것과 현실이 맞지 않으니 힘든 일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세심함이 필요한 10월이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취업운이 좋겠습니다. 참고 인내를 많이 하시면 좋은 결과가 오게 되겠습니다. 연인들은 이성에게 끌려다니면서 본인이 손해를 보게 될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건강면에서는 피로가 쌓이게 되면서 좋지 않을 수가 있으니 많이 조심하세요. 또한 겉보기엔 믿음이 가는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 그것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이달에 누군가와 경쟁을 하게 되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며 그것으로 인해서 건강이 나빠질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달에 운이 무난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달에는 동쪽과 남쪽에서 귀인이 본인을 도와주겠습니다. 밖으로 나가면 운이 들어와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그러나 이달에 사람을 너무 믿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또한 함정에 빠져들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 초에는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일의 진행이 순조롭겠습니다. 무언가 추진하고 싶다면 이달 초부터 진행하셔도 되겠습니다. 어떤 일이든 하시는 일에서 운이 따르며 좋은 소식도 있겠습니다. 그동안 하시던 사업이나 장사 힘드셨던 분들 이달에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어 가겠습니다. 애정운도 무난하겠습니다. 건강에는 큰 문제는 없겠지만 스트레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인맥도 이달에는 좋아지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일이 순조롭게 잘 진행이 되어 가겠습니다. 투자 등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 이달에 이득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나이별로 보는 운세입니다. 첫 번째로 23세 분들은 똑똑하시고 비판적인 사고가 강하여 남에게 쓴소리를 잘 하는 편이라 주위 사람들과 충돌이 많겠습니다. 취업을 생각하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겠으며 공부하시는 분들도 괜찮겠습니다. 남자분들은 남에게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으며 이해타산이 빠르신 분들입니다. 그러나 남자분들 여자 또는 아내와의 관계가 불안정하기에 금전에 집착하며 살게 되겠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좋은 일이 오게 되며 운이 무난하겠습니다. 이달에 시험 등에서 좋은 결과도 나오고 싱글이신 분들 좋은 인연이 생기지만 연인 또는 싱글이신 분들 이별수도 있겠으니 또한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 언행을 많이 주의하셔야 되겠네요. 또한 나설 때와 나서지 않을 때를 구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 가지로 본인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이달에는 많겠습니다. 운이 괜찮게 들어오면서 하시는 일 등에서 무난하겠습니다. 크게 문제는 없고 잘 풀리지 않았던 일들이 좋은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잘 안 되는 것은 과감히 버리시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셔도 이달엔 좋겠습니다. 공부하시는 분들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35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어떤 일이든 새롭게 하셔도 무난하겠습니다. 혼자 하기보다 주위의 충고나 듣기 싫은 소리도 잘 새겨 듣는 것이 본인에겐 좋겠습니다. 사업이나 또는 장사하시는 분들 운이 좋아서 번창하겠습니다. 이달에는 대인관계나 여러 가지에서 괜찮겠습니다. 실직자이신 분들은 직업이 생기고 가정의 금전운이 상승하면서 즐거움이 오겠습니다. 여기저기서 귀인이 나타나 본인을 도와주니 작은 것을 큰 것으로 바꾸게 되어 복이 왕성해지겠습니다. 모든 일을 진행하기에 앞서 한 번 더 생각하신 후에 이달에는 꼭 하시길 바랍니다. 이동 또는 문서 쪽의 변화에 어설픈 본인의 재주만 믿고 일을 하시다가 손해를 보기도 하고 구설 등이 따를 수도 있으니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 금전운이 상승하니 좋은 운이 왔을 때 기회 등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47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주위를 둘러봐도 본인 편은 없겠습니다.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칼을 품고 있으니 이달에 가능한 본인의 속마음을 남에게 드러내지 않는 것이 좋겠네요. 또한 이달에 본인 가까이 있는 사람 중에 아군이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적군인 사람이 있을 수가 있으니 꼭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 운이 상승하게 되어 하시는 일에서 순조롭겠습니다. 너무 원칙을 고집하기보다 어느 정도 융통성이 있으시면 더 좋겠습니다. 말을 조심히 하시고 사람들과 금전거래는 절대 하지 않는 게 좋겠네요. 광명을 비추게 되니 모처럼 본인의 삶에 활기가 생기겠습니다. 모든 것이 여유롭고 형통하면서 막혔던 일들이 술술 풀리게 되겠습니다. 동쪽에서 귀인이 나와 본인을 도와주니 모든 것을 얻은 기분이 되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운은 더욱 안정권에 들어서겠습니다. 직장에서 승진을 하게 되며 사업하시는 분, 장사하시는 분들 좋은 파트너를 만나게 되겠습니다.
취업을 하시려는 분들 좋은 일이 나오겠습니다. 그러나 가정에서 걱정거리가 생길 수가 있으며 이별수가 있겠으니 가정을 위해서 많은 시간을 보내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59세 분들이십니다. 이분들은 아홉수일지라도 귀인이 도우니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 번창하시며 직장인들은 승진하겠으며 그의 모든 59세 분들 운이 매우 좋겠습니다. 이달에는 답답했던 일들이 서서히 풀리겠지만 구설이 따를 수 있고 이성 문제가 있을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남의 것을 탐하지 마시고 현재 본인 위치에서 충실히 하시고 만족하는 달이 되겠습니다. 59세 여성분들은 강한 사람에게는 강하게 대하고 약한 사람에겐 약하게 대하십니다. 이분들은 호불호가 분명하여 대인관계에서 한쪽으로만 기울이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그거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달에는 관청 등과 연관이 되는 일 등으로 힘들어할 수가 있는데 어떤 일이든 남에게 맡기기보다 본인이 직접 해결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남자분들은 도전 정신이 강하시고 금전운은 나쁘지 않지만 수입과 지출의 편차가 심하신 편입니다. 나도 모르는 돈들이 새어나가면서 항상 금전적으로 불안할 수가 있겠습니다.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59세 남자분들 이성과 관련 있는 일로 관재가 오게 될 수 있으니 이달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동업 또는 투자 등에서 공동으로 하시거나 또는 개인적으로 동거래하지 않는 것이 좋겠네요. 이달에 문서를 잡게 될 수가 있겠습니다. 59세 분들 좋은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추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신중히 하시고 급히 서두르지 않아야 되며 천천히 잘 알아보신 후에 하시는 것이 좋겠네요. 다음은 71세 분들이십니다. 이달에는 남을 따라하다가 금전적 지출이 커질 수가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금전운은 무난하겠으나 들어오는 돈보다 지출이 더 많겠습니다. 이달에 지나치게 고집을 부리시다가 외로움을 느낄 수가 있으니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작은 일에서 화를 부를 수도 있겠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손해를 보는 일이 생길 수도 있겠네요. 건강운은 대체로 무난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